자, 이번에 집합의 연산법칙. 자, 집합 연산법칙 봅시다. 첫 번째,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나오는데 이거 그냥 숫자 계산할 때랑 똑같습니다. 자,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자, 교환법칙은 자리 바꿔도 똑같다는 거야. 자, A 합집합 B나 B 합집합 A나 같다. A와 B를 합한 거나 B와 A를 합한 거나 똑같다. 두 번째, A 교집합 B, B 교집합 A. A와 B의 공통 부분이나 B와 A의 공통 부분이나 똑같다는 거죠. 자, 결합법칙 봅시다. 결합법칙은 A, B를 먼저 합하고 나중에 C를 합하는 거나 B와 C를 먼저 합하고 나중에 A를 합하는 거나 똑같다. 자, 근데 자, 결합집, 아, 결합법칙 써먹을 때 언제 써먹냐? 연산기호가 둘이 똑같을 때 괄호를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자, 결합법칙 의미 뭐다? 연산기호가 두 개가 똑같을 때 괄호 순서 내 맘대로 정할 수 있더라. 자, 분배법칙 볼게요. 분배법칙은 연산기호가 다를 때 분배하는 거야. 먼저 괄호 안에 있는 게 두 개 사이 가고 앞에 있는 게 분리된다. 자, 요거 숫자랑 똑같습니다. 숫자랑 똑같아요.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 요거 계산해 볼게요. 요거 분배법칙 어떻게 해? 삼 곱하기 일 빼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요 삼 곱하기가 분배되는 거죠. 그래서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오가 되는 거고 가운데 있는 연산기호가 두 개 사이에 들어간다. <clears throat> 요게 분배법칙 적용시키는 거다. 요게 분배법칙 적용시키는 거다. 그래서 분배법칙 헷갈리지 않게 주의합시다. 결합법칙이랑. 결합법칙은 연산기호가 똑같을 때, 분배법칙은 연산기호가 다를 때. 요거. 자, 넘어가서 드모르간 법칙 나오는데, 자, 드모르간 법칙이 뭐냐? 얘는 여집합 붙어있는 거 풀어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A 합집합 B의 여집합, B의 합집합, 네, A 합집합 B의 여집합인데 어떻게 하냐? 괄호 풀어줄 때 밖에 여집합 있으면은 여집합 분배해주는 거라 생각하면 돼.
그래서 A에다가도 여집합 붙이고 B에다가 여집합 붙이는데, 자, 합집합 기호에 여집합 붙인다는 것보다 그냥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합집합의 반대, 교집합. 그래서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또 자, 이번에 밑에 A 교집합 B, A 여집합. 여집합을 분배해줘서 A 여집합, 합집합, B 여집합이다. 그래서 드모르간 법칙, 여집합을 분배해주는 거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예제 구 번 볼게요. 예제 구 번. 자, 간단히 하시오 라는 문제 나오면은 차집합 기호, 우리 앞에서 외우라고 했던 거, 기억해두라고 했던 거, 요거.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는 거, 요거 해달라는 겁니다. 요거 해서 간단하게 바꿔주라. 자, 그래서 일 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A 교집합, A 차집합 B의 여집합. 얘는 차집합을 먼저 교집합 있는 걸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괄호 풀어주자. 그 다음에 괄호, 그 다음에 괄호 풀어주면은, 자, 근데 괄호에다가 밖에 여집합 기호 있네요. 이거 드모르간 법칙이다. 그래서 A 여집합, 합집합 B. 자, 드모르간 법칙. 그 다음에 여기 하나는 교집합이고 하나는 합집합이네. 아, 연산기호 다를 때는 분배 법칙이다. 분배 법칙이다. 그래서 A 교집합, A 여집합 합하기 A 교집합 B, 이거 분배 법칙 해주고 나면은 앞에 A랑 A 여집합이랑 교집합하니까 공집합되고 뒤에는 A 교집합 B. 자, 아무것도 없는 녀석이랑 A 교집합 B랑 합해달래? 그럼 뭐 그냥 뒤에 아, A 교집합 B만 남겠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하라는 문제 있으면은 저 차집합 기호를 교집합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는 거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예제 십 번으로 넘어갑시다. 예제 십 번. 자, 저거가 성립할 때, 자, 문제에서 주어진 게 성립할 때 항상 옳은 거 찾아달래. 자, 우리가 아까 거 설명 잠깐 해볼게요. 자, 분배 법칙 중에서 자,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거는 외워서 애들이 대부분 잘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건 괜찮게 해요. 이렇게 가는 건 괜찮게 해. 근데 그럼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거는 애들이 잘 못해요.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건 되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생각합시다. 그래서 분배법칙 생각할 때 어떻게 하냐. 연산기호가 다르고 똑같은 집합이 있더라 하면은 아, 분배법칙 오른쪽 거구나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분배법칙 오른쪽 거구나. 그래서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을 한번 볼게요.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 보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산기호부터 볼게. 자, 연산기호 또 보면은 합, 교, 합. 아, 연산기호 다르다. 그리고 똑같은 집합이 붙어 있더라. 아, 이거 분배법칙 오른쪽 거구나. 분배법칙 오른쪽 거구나 라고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분배법칙을 사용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A 교집합 A에다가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된다는 거죠. 요 부분이 이렇게 분배법칙 왼쪽 부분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얘를 이렇게 분배법칙 해야지 위의 모양이 나오니까. 됐습니까? 아하. 자, 요거인 상태고 그러면은 마저 계산합시다. 자, A 교집합, 아니, A 여집합, 교집합 A니까 공집합, 합집합 B 여집합 되고 교집합 A. 그러면 B 여집합과 A를 교집합한 게 공집합 나와야 된다 라는 건데, 아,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 A 차집합 B가 뭐라 그랬어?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 그랬죠.
그쵸? 근데 우리 교환법칙 성립한다 그랬지? B교집합, B교집합 A. 어때요? 이거보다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란 얘기다. 그래서 문제. 문제 나와 있는 조건이 이렇게 길지만 정리하고 봤더니 이 녀석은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란 녀석이다. 그래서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 되려면 A라는 집합에서 B라는 원소 다 뺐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다. 이 상황이라는 거죠. A라는 집합에서 B라는 다 집어 뺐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다. 즉 A가 B의 부분집합이어야 되더라. 그래서 항상 옳은 거 찾으면 일 번이 되겠죠. 일 번. 그래서 요거 분배법칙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거 좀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